드라마 아니야? 하이파이브. 산책할 거야?
수가코다 브이로그.
그냥 인사, 인사, 하이파이브.
미니 햄버거 and tomato.
<laughs> 아, 중간에 껴있어야 되는데 숙이는 치즈를 안 먹는 사람이라 했잖아.
아니야, 너무 좋아해. 이제 맛있겠다.
And she knows it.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래요? <laughs> 잘 잤어요. 아이고 행복해. <laughs> 안 돼요. 놀고 싶었어? <laughs> 죽여버려. 좋았어. <laughs> 레오 새로운 집.
로비 걔 죽였어. 그 영주를. 카스타크.
집 위에 올라가 있어요, 레오? 너무 좋아. <laughs> 이 위에 올라와 있다가 잘 때는 또 들어가고 그래? 여기 밑에 레오 집. 레오? 어제 레오가 다리를 살짝 절었었는데 어제 잠깐 근육이 놀랬었던 것 같아. 이 레오 집이야? 이제 도망가면 여기로 도망가.
제 레오가 이제 우다다다 하다가 살짝 미끄러져가지고 뛰면서 막 우다다다 하다가 삐는 거는 대부분 인대가 그냥 잠깐 늘어나거나 그런 경우가 많다고.
근육이 놀라거나.
그래서 이거를 아침까지나 뭐 다음 날까지 보고 아예 낑 소리를 내면서 막 엄청 아파하거나
보니까 레오가 계속 웃어. 애교도 많이 부리고 웃고.
막 간식에 반응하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일단 아침까지 보자.
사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아침까지 보자 해놓고 우리가 네가 이놈의 stepper를 안 사줘서 그렇다.
네, 이제 의사의 의견으로는 보통 8, 90% 정도는 그냥 잠깐 근육이 늘어나거나, 그래서 이제 새벽에 응급하게 올 때 그런 거 물어보고 골절 이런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낮에 방문하라고 이제 권유드리고 있다 그러면서 아무튼 와가지고 도넛을 지금 샀습니다.
응.
잠깐만.
초콜릿 딥 도넛.
자.
한 입씩. 나무, 오, 숙여. 이거 왕좌의 게임 그 나무 아니야? 그지?
내가 어제 왕좌의 게임을 보다가 진짜 너무나도 정확히 미래를 맞춘.
아, 맞아, 맞아. 쟤네들 다 사서,
내가 보자마자 저 말을 지금 칼리 씨가 다 알아듣고 있고, 저 칼리 씨는 지금 군대를 사는 게 노예를 해방해주는 목적인 거야.
다 맞추는데 일단은 애들 캐릭터 이름을 못 맞춰. 계속 바리스 경을 보리스 경이라고 그러고.
보루스. 예측을 했을 때 맞아떨어지는 게 재밌더라고.
어제도 얘기했지만 100개를 던져. 2개가 맞는데 어제 2개 중에 하나가 엄청 완벽하게 디테일까지 맞췄어.
너무나도 완벽하게 맞췄어. 헉, 내 손이 너무 신경쓰이지 않았어 지금? 어? 이거 전완근인가?
전완근이 갈라지는 여자. 뭐. 아, 쉣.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계속해, 계속해. 5개만 가, 5개 더. 5개 더. 넷. 보여줬어?
아, 드라카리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네.
왔어.
영준아, 이거 허리 너무 안 좋은 운동 아니야?
아니야, 여기로만 가. 해야 돼, 해야 돼. 마지막 세트 때. 마지막 세트. 둘, 셋. 뭐야? 내 가동률 뭐야?
응.
다섯. 옆에 가서 CC 스쿼트 마지막.
왜 맨날 하고 나서 찍는 거야?
CC 스쿼트.
운동을 끝내도 너무 날씨가 맑아가지고.
겨울에 진짜 안 그래도 칙칙한데 운동 끝나고 집 가면 벌써 막 3, 4시인데 해 질라고 그러고.
맞아. 그리고 애초에 해가 반짝반짝하지가 않고 흐린 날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별로였었어. 또르띠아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또르띠아를 또 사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입이 심심해가지고 뭔가 너무 많이 먹어서 수박을 사가지고.
계속 과자를 먹는 것보다는 이나 토마토 이런 어제 그거 해먹은 거 있지?
아, 맞아, 맞아.
이거 조금 조그만 거 이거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좋다.
예. 너무 완벽해.
딱 잘 골랐네.
됐어.
이거 하자.
응. 엄청난 밥상이 만들어졌습니다.
퍼. 레오야 제발 앉아. 앉아. 기다려. 안 돼, 기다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앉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귀여워. 행복할 수가 없어.
네, 기다리세요.
Through that muck if she wants to rule the Seven Kingdoms.
네요.
A good man around her to advise her, men with experience.
<laughs>
Which man do you have in mind? Well, forgive me, Sir for what I'm about to say.
기다려.
귀여워.
Your reputation in Westeros has suffered over the years.
됐어. 그만 먹어. 저리로 가.
Suffered for a reason. Sold men into slavery.
방금 많이 먹었어요, 너. 저 혼인했었어요 라고 했어. 근데 걔 알지, 스토리. 산책 가야겠다. 레오도 산책 갈 거예요? 산책 갈 거야, 레오?
귀여워. 이제 레오 가방에 3개 있어.
뭐?
저거 그 응가 있지?
저기 수중에는 없어, 봉투가?
안에 엄청 마이펫의 이중생활에 나올 것 같은 호메가 있어, 저기.
요즘에 너무 많이 키워.
엄청 많이 보지. 근데 더 신기한 거 원래 예전에는 그 나이 많은 포메를 잘 못 봤는데 요즘에 진짜 많아. 레오가 셔틀콕에 혹시라도 맞으실까봐. 아, 맞을까봐.
맞으실까봐는 뭐야? You train.
레오가 셔틀콕에 맞으실까봐 계속 안 치고 계셨어. 코코넛 워터를 마시려고.
Oh shit, 뭐야?
아이고, 놀랐어.
<laughs>
어, 깜짝이야.
고프로 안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근데 이 겉면이 진짜 미치긴 했다.
우리 집에
땅화 겉면이 우리가 있지. 이 커클랜드 팝콘이 팝콘 중에서 제일 맛있어.
코코넛 워터 산다고 분명히 했는데 코코넛 워터 빼고 다 먹네.
혹시 코코넛 워터 빼고 코코팜은 어때? 어. 얘네 두 개 너무 괜찮은데?
먹고 싶은 거? 그런 거 먹어.
어때?
좋아. 대자와.
데자와, 영준이 데자와 먹어봤어?
이거?
어.
아니, 유명해?
데자와 진짜 어른들이 마시는 건데.
들이 먹는 저 완전 설탕 저거지.
어.
190칼로리야.
아, 진짜?
<laughs> 단백질도 고기 있으니까 그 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거야.
응. 여기도 혹시 또르띠아가 있나?
근데 또 먹고 싶어? 또르띠아 있어.
아!
남았잖아.
월남쌈도 있잖아, 우리.
집에 있어.
응. 그러니까 엄청 얇아서 뭔가 더 찐득찐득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이게 더 맛있으려나?
맘대로 해. 여기가 약간 세일 코너야, 여기는.
응.
안녕하세요.
응. 아, 아,
아이고야.
<laughs>
귀여워.
인사.
그래, 너 너무 커서 이랬어.
<laughs> 내가 인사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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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응.
해피야, 너 무섭대. 야, 너 진짜 무섭대.
응. <laughs> 아, 행복해. 아, 옷이 너무 귀여운 공주님이야.
레오 인사.
어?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 위험 감지 수치를 그 단계가 엄청 낮아서
응.
그래서 막 누구 보면은 막 엄청 힘들고 그런 상황 있잖아.
응.
정말 막 병 걸리고 그 정도 전에 보통 많이, 아, 나 말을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말,
한국말을 왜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낮에 수기가 엄청 오랫동안 그 뭔가 길게 얘기하는데 무슨 내용인지 몰라서 내가 잘라가지고 막 이렇게 넣었거든?
어머, 어머, 응, 응,
나는 무슨 그러니까 내용이었는지 아는 사람인데도 이해하기 어려우면 레오 어제 그 다리 사건 있잖아.
응, 응.
레오야? <laughs> 바보같이 왜 이렇게? 이것도 하나 먹을까요? 자, 이거를 <gasps> 아, 쉣. 치즈에다가 이렇게 해서.
미쳤다.
진짜?
그거 레오 거야? <laughs> 저 색깔 후리스를 진짜 제일 좋아해.
음.
놔두면 항상 위에 올라가 있어. 레오? <laughs>
아, 근데 이 겉면이 진짜 미치긴 했다. 좋아? 땅은 겉면이 우리가 있지. 그 아이들은
엄청 좋아해, 귀여워.
레오 집 여기가 루프탑 전세권인데, 아, 뭐라 하지?
응.
루프탑 역세권? 뭐 그런 거 있잖아.
응. 루프탑 침세권.
여기가 루프탑 침세권인데 밑에는 일단 레오 집이야.
응.
여기가 루프탑에 지금 올라와서 레오야? 이렇게 쉬고 있는 공간이고, 1층은 여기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발 좀 치워주세요. 바로 이제 저기는 물이랑 식사하는 곳.
응.
이렇게 지금은 이제 레오가 여기서 형아랑 누나 보는 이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레오야. <laughs> 거기가 좋아해요? 딱 이제 자리 레오가 알아, 그지?
응.
레오야?